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 연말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다음 주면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거든요. 어, 이렇게 마지막 끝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사람인지라 힘이 빠지죠. 힘이 빠져요. 원래 그런 법이거든요. 그렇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힘을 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제목을 천하무적, 천하무적이라는 제목으로 잡아보았습니다. 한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 말세, 아이고 말세야, 말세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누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 한 적 있죠? <laughs> 네, 이 말세다 무슨 뜻이냐면요, 말 그대로 이제 세상의 마지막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아이고 말세야 말세야 이렇게 하시는 게, 아이고 세상이 끝나려고 그러나 왜 이러나 세상이, 뭐 이렇게 푸념을 섞인 푸념 섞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말세일까요, 아닐까요? 말세가 맞죠. 이, 시, 이 시대는 정말 말세가 맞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그날이 오면 이 세상이 끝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그 날을 앞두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말세가 맞습니다. 마지막 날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인 거예요. 오늘 이 순간도 조금씩 조금씩 이 말세를 향하여, 그날을 향하여 우리는 가까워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다. 아까 목사님 뭐라 그랬죠? 끝으로 갈수록 힘이 어떻게 된다고요? 힘이 빠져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마지막 날이 가까워질수록 믿음을 지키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힘이 빠지면 믿음을 지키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지죠. 맞아요. 어려워져요. 말세 이때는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가 맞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그만큼 적을 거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인데요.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예수님이 이 말세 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마지막 때에 이렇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 시대, 이 말세는 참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세에 이렇게 점점 믿음 지키기 어려워지는 이 마지막 때에 오늘 말씀은 오히려 우리를 향하여 믿음을 지키자라고 용기를 주고 있어요. 오히려 우리는 천하무적, 이 세상 가운데 지지 않고 어떠한 공격 가운데도 쓰러지지 않는 그러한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용기를 주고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특별히 말씀은요, 두 가지 종류의 믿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자, 몇 가지요? 두 가지. 두 가지. 한번 이 두 가지 종류의 믿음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어떻게 이 말세에 다 믿음을 잃어가는데 우리만큼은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면서 또 천하무적, 어떠한 흔들림에도 넘어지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 한번 깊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세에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믿음은 두 종류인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첫 번째 믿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주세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객관적인 믿음. 자, 한 번 더. 객관적인 믿음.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첫 번째 종류의 믿음이 바로 이거예요. 객관적인 믿음. 객관적인 믿음. 객관적인 믿음이 무엇이냐? 말 그대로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객관성을 부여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객관적으로 그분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더욱 바라보고 붙잡아야 한다는 그런 뜻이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휘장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휘장이 열렸다. 그의 육체가 바로 휘장이다. 휘장이 뭐냐면요, 이게 바로 휘장이에요. 휘장. 예전에 이제 성막 시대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성소를 거쳐서 지성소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 있던 두꺼운 커튼이 휘장입니다. 이 휘장 때문에 대제사장 말고는 누구나 함부로 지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배함에 있어서 불편함을 겪고 또 하나님을 두려운 존재로만 이렇게 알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던 그 순간 휘장이 보이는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 쭉 찢어졌죠. 예수님의 몸이 찢어지시며 휘장도 동시에 찢어진 거예요. 어떤 의미일까요?
이제 예수님을 통해 그 누구나 찢어진 휘장 사이로 지나갈 수 있다. 예수님의 그 찢어진 몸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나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 이러한 사건이 바로 휘장이 찢어진 사건입니다. 굉장히 복음적인 사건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목사님이 지금 계속 사건, 사건, 사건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바로 이 사건을요, 우리가 아, 역사적인 사건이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던 이 사건, 역사적인 사건이구나라는 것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객관적인 믿음인 것이죠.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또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두리뭉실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거죠. 예수님도 이와 같은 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살아가시고 순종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지시고 부활하시기까지 모든 그 구원의 일들이 사실 객관적인 역사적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객관적인 역사적 사건. 그래서 우리가 이 역사적인 사건 때문에 이제 법적으로 무죄하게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조금 어렵지만 우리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믿음이에요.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 믿음이 바로 첫 번째 종류의 믿음입니다. 이 말세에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는 첫 번째 종류의 믿음. 무슨 믿음이라고요? 객관적 믿음. 자, 질문을 한 가지 해보죠. 질문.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때로는 죄를 짓고 또 때로는 아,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 연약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다시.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때로는 어리석은 선택을 해요. 그래서 믿음이 연약해졌어요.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도 될까요? 안 될까요? 객관적 믿음이 있다면, 객관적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 여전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객관적인 믿음의 위대함이에요. 우리의 어떠한 모습과 상관이 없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믿거나 안 믿거나, 우리가 윤리적으로 탁월하거나 그렇지 못하거나 역사적으로 일어난 일이 변화가 있나요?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을 막았던 거, 우리가 안 믿는다고 해서 안 일어난 일이 아니죠.
이렇게 역사적 객관성에 우리의 믿음을 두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오늘 또 담대하게, 우리의 믿음은 연약하지만 우리는 죄에 흔들리지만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객관적 믿음이 여러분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정말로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막 흔들 것이거든요. 우리의 상황을 흔들고 우리 스스로 믿음을 지킬 수 없을 만큼 넘어지게 하는데, 그때 우리가 감정적으로 우리가 어떠함에 따라 계속 믿음이 흔들리면 이 말세를 잘 살아갈 수가 없죠. 그래서 바로 객관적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든든하게 흔들리지 않게 세워줄 것입니다. 여러분, 객관적인 믿음 꼭 소유하시길 바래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객관적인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두 번째 믿음은 자연스럽게 뭐가 될까요? 어, 똑똑한 사람들이 있어요. 주관적인 믿음이 되겠죠. 자, 한번 주관적인 믿음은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이십이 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관적인 믿음. 자, 한 번 더. 주관적인 믿음. 아까 말했던 객관적인 믿음이 역사적으로 그리고 사실적으로 예수님이 행한 일을 굳게 믿으며 나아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주관적인 믿음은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우리의 내면에서 행하시는 일에 집중하는 것을 말해요. 아까 말세에 여러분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고 했었, 했었죠? 서로 막 미워함, 서로 미워하게 되고요. 또 우리의 사랑이 식어버린다고요. 그럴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지 못하면, 아무리 객관적인 믿음만 바라본다고 해도 우리의 마음이 차갑게 식어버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그 향기를 드러낼 수 없고 이 말세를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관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런 믿음도 개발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계속 역사하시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냐면요, 바로 성령 하나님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결국에 자, 주관적인 믿음을 갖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자 라는 말은요, 결국 이 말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계신 성령님을 더욱 분명하게 인식하자. 우리 마음속에 계신 성령님을 더욱 분명하게 인식하자. 성령님은요, 우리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하늘에도 계시고 또 예수님으로도 오셨지만 우리 마음속에 지금 성령님으로 계시는데요. 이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이신 성령님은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아무 일도 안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무엇을 하시냐? 지금 성령님 화살표 십자가 돼 있죠? 성령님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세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세요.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의 역할이죠. 이 성령님이 우리 각 사람 마음속에 다 들어가 계세요. 그래서 이 성령님을 우리가 눈을 감고, 성령님 제 마음속에 계시죠? 제 마음속에서 예수님 닮아가게 하실 거죠? 이렇게 성령님과 대화하고 이렇게 나눔을 가지는 것이 바로 주관적인 믿음입니다. 여러분, 지금 목사님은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이 믿음을 실질적으로 다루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면 너무나 추상적이고 너무나 뜬구름 잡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지금 이 믿음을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하고 활용해야 하는가, 이 말세에 어떻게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 주관적인 믿음이라는 거죠. 성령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제 마음속에서 더욱 예수님 닮게 해주세요. 더 구체적으로는 성령 하나님, 예수님 행하셨던 그 객관적인 구원의 역사 제 마음속에 늘 생각나고 늘 감격하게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성령님과 하루하루 동행하는 것이 주관적인 믿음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객관적인 믿음 플러스 주관적인 믿음이 풍성하게 열매 맺히기를 축복해요. 아멘. 아멘. 그렇다면 어떻게 객관적인 믿음을 더 발전시켜 볼까? 주관적인 믿음을 더 발전시켜 볼까를 한번 같이 고민해 봅시다. 여러분, 객관적인 믿음, 예수님이 행하신 역사적인 이 사건들 우리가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디서 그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볼 수 있어요?
말씀에서 볼 수 있죠. 성경에 특별히 이 복음서에 예수님이 우리 위해 어떤 일을 하셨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 십자가가 어떤 의미이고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면요, 말씀을 가까이 하면 객관적인 믿음이 든든하게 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 이 마지막 때 믿음 지키기 어려울 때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흔들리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어떤 일을 하셨지? 이게 분명하게 정립이 안 돼 있기 때문이죠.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여러분. 말씀 가운데 깊이 나아가서 내가 어떻든 간에, 내가 믿음이 흔들리고 내가 때로는 죄짓든 간에 상관없이 여전히 세워져 있는 십자가를 꼭 붙드시는 그런 믿음 생기길 바랍니다. 주관적인 믿음은요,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할 수 있어요. 무엇을 통해 한다고요? 기도, 기도. 주관적인 믿음은 우리의 마음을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깊이 나아가서 우리 내면에 계신 성령님과 기도를 통해 교제하는 것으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제 마음속에 예수님 하신 일들이 풍성하게 생각나게 해주세요. 성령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셔서 늘 십자가의 그 사랑과 감격이 가득 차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성령님께서 풍성히 일하실 것을 기다리고 그것을 갈망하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주관적인 믿음을 더 개발하고 든든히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서야 이 말세에, 참 믿음 지키기 힘들잖아요. 이 말세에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든든히 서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목사님이 아까 제목을 천하무적이라고 지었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네, 그럼 목사님, 객관적 믿음과 주관적 믿음 제가 잘 가지고 있으면 저 천하무적 믿음의 사람으로 잘 설 수 있겠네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좀 애매해요. 객관적인 믿음과 주관적인 믿음은 반드시 믿음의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로 필수적인 믿음들이에요. 그런데 객관적인 믿음과 주관적인 믿음, 이 두 가지만 갖고 말세를 살아내면 승리할 수 있느냐, 이겨낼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뭔가가 더 필요해요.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서로 서로. 한 번 더. 서로 서로.
여러분, 서로 서로가 정말 마지막 핵심 키워드입니다. 우리 혼자서는요, 객관적인 믿음, 주관적인 믿음 충만해져 가지고 멋지게 나아갈 수 있죠. 그렇게 세상에 혼자 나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에 바로 찢깁니다. 바로 세상에 밟히고 무너집니다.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주님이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아시기에 우리에게 객관적인 믿음을 허락하시고 주관적인 믿음을 허락하시고 서로 서로를 허락하셨어요. 여러분, 이 중등부 공동체가 바로 주님의 그 놀라운 지혜입니다. 우리가 혼자 객관적인 믿음, 주관적인 믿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세상을 막 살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교회가 왜 필요하겠어요? 예배가 왜 필요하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를 이루는 이유는 바로 서로 서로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데 핵심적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공동체 서로 서로를 귀하게 여기시길 바라요. 여러분이 이 공동체를 사랑하고 이 예배를 정말로 소중하게 여길 때 믿음 지키기 어려운 이 마지막 때에 정말로 믿음의 능력이 드러나기 시작할 겁니다. 목사님이 서로 서로가 얼마나 위대하고 중요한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한 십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어, 뉴스도 났었어요. 미국의 플로리다 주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이제 플로리다 주립대학교 도서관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다쳤고 또 죽게 되었죠. 이날 제이슨이라는 학생이 있었는데요. 이 제이슨이라는 학생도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이 총기 난사 사건에 휘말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막 탈출하고 정신없는 가운데 탁 총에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어, 괜찮은 거지. 괜찮아가지고요. 어, 일단은 도망가야겠다고 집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집에 가가지고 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자기 몸을 살펴보고 자기 소지품을 살펴보는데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가방 안에 들어있는 책에 책에 총알이 탁 박혀서 제이슨의 몸까지 도달하지 못했던 거죠. 여러분, 이 책이요, 총알을 막아서 제이슨을 살렸습니다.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무엇을 깨달으세요? 만약에 제이슨의 가방에 책이 아니라 논문 한 장, 종이 한 장이 딱 들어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제이슨은 죽었어요. 제이슨은 죽었겠죠. 그러나 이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수백 장의 종이가 겹쳐 있었기 때문에, 책으로서 있었기 때문에 총알이 그것을 뚫지 못하고 제이슨이 살게 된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원리가 여기 있어요. 이게 바로 서로 서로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혼자 아무리 객관적인 믿음이 뛰어나고 주관적인 믿음이 뛰어나도 세상이 쏘는 이 총알에 여러분 한 발도 막지 못하고 다 뚫리고 말 거예요. 그러나 서로 서로, 특별히 이 중등부 예배를 통해서 함께 예배하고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사랑을 나누고 믿음을 나누면 우리가 이 세상 말세의 어려움과 유혹과 이 고난 가운데 견딜 수 있다, 없다? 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말세에는 서로 서로 가운데 능력이 나타나요. 여러분들이 그 서로 서로의 능력을 정말로 깊이 체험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정말 연말이에요. 앞으로 이 주 뒤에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진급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 친구들도 있고 한데, 여러분 어떠세요? 내년에 여러분들이 속하게 될 공동체를 사모하시나요? 사모하고 계세요? 혹시 마음속으로 아유, 매번 똑같은 중등부, 고등부 가도 똑같겠지, 이러한 마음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그 마음을 내려놓고 서로 서로의 능력을 한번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에 서로 서로 모이게 하셔서 우리로 강한 믿음의 방어막을 형성하게 하시고 말세를 이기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들 가운데 이 공동체를 통해 말세에 힘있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목사님의 한마디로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할게요. 자, 목사님의 한마디. 서로 서로가 있기에 우리는 천하무적이다. 오, 마지막에 절었죠. 네, 다시 할게요. 네, 자, <laughs> 서로 서로가 있기에 우리는 천하무적이야. 아멘, 아멘.